1인 모험 모드가 이번에 그렇게 재밌대요. 이번에 나온 게. 어? 뭐야? 나 이번에 나온 것만 해보고 싶은데 왜? 아씨, 왜 이걸 다 해야 돼? 아, 나 흑마법사 것만 하고 싶은데 흑마법사 게 재밌대서. 아, 이거 앞에 거 안 깨면 뒤에 거도 못해요? 아, 영웅들의 이야기. 아, 이거임? 굴단, 위대한 힘을 지녀 공포와 질투의 대상이 된. 이거 약간 내 얘기 같은데, 약간 이 하스스톤을 잘하니까 막 사람들이 억까하고 막 질투하고 막 열등감 막 느끼고. 오. 저 이거 용병들의 이야기 즐겨해요. 원래 평소에도. 방송 안 할 때도 이 방송 블리자드에 숙제 받아서 일부러 하는 거 아닌가요? 전혀 아니고요. 저 원래 이거 방송 안 할 때도 상당히 즐겨해요. 상당히 재밌어요. 미친 전사. 자, 켜좀 줄입니다. 자, 오늘의 방송 첫 시작은 이 영웅들의 이야기. 와, 이 워크래프트 세계관에서 영웅들이 있었죠. 이 영웅들의 이야기는 과연 어떤 이야기일까? 이 하스스톤으로 이 워크래프트 세계관을 입문하신 분들은 궁금할 수 있거든요, 상당히. 와, 진짜 1인 모험 개 재미없네, 킥킥. 근데 제가 다른 모험 모드는 안 하는데 이 굴단편 하는 이유가 있어요. 왜냐면 이게 이 커뮤니티에서 반응이 좋은 게 이 나중에 묘수풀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8단계인가 거기서? 그래가지고 숙제 아니에요. <laughs> 누가 이런 거를 스트리머들한테 숙제를 해요. 블리자드가 왜 이런 걸 숙제로 줘요? 숙제로 안 해도 그냥 생으로 할 만큼 재미있는데. 드디어 묘수풀이 나온다. 오, 드디어 큰 거 오나요? 오! 뭔가요? 살상, 적하수인들을 처치해야 합니다. 오! 자, 이제부터 본격적인 본 콘텐츠 시작합니다. 적하수인이 없으면 오크 족장에게 만노로스의 피를 바칩니다. 이제 상대 하수인을 전부 정리해야겠죠, 그러면? 아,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이 옆에 있는 멧돼지들을 한 마리씩 잡은 다음에 가운데 있는 거에 어둠의 화살을 쓰면은, 그리고 영웅 능력을 누르면 만노로스의 피를 바칩니다. 자, 이러면은 용족을 낼 때마다 공격력을 1 잃습니다. 공격력이 0인 하수인이 있으면 그 하수인을 공격합니다.
여기요.
아, 좋았어.
넥스트 레벨. 근데 이거 너무 쉽지 않나? 어?
티나는 티나는 제가 이틀 동안 방송을 못 봤는데 이틀 동안 열심히 돌리셨나요?
아, 나 생각해보니까 이거는 어떻게 죽이나 생각하고 있었는데, 메인 블랙핸드는 이 랜드 블랙핸드가 메인 블랙핸드를 죽이는군요, 이러면.
간마셨잖아요.
그리고 만노로스의 잔을 파쳐. 좋아요. 아니, 이거 뭔, 이렇게 쉬운 거 왜 하는 거임? 점점 어려워져요. 아니, 이거 왜 이렇게 쉬음? 유치원생임? 점점 어려워진다니까요. 큰 거 옵니다. 이제 진짜 어려운 거 와요. 자, 이거 한번 깨보세요, 님들. 이거 깰 수 있음? <laughs> 근데 너무 쉽긴 하다. 이거 그냥 집을 쓰면 끝난 거 아니야? 뭐임? 어? 뭐야? 어떻게 깨요, 이거 근데? 잠시만. 뭐임? 지불을 쓰면은 3마리가 남아. 그러면 영혼 흡수를 쓰면은 1마리 죽고, 분가드 내면은 1마리 죽고, 나머지 1마리 뭘로 죽여? 어둠의 의회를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.
원래 서렌더님 전설인가 높은 티어 아니었나요?
오, 이거 좀 억지 아니에요, 근데?
프로 은퇴했다고 티어까지 네요.
이 어둠의 의회에서 <laughs> 흑공 3마리가 나오기를 기대하는 건 좀 억지로 깨게 만드는데? <laughs> 아니, 어둠의 의회는 원래 랜덤 흑마법사 카드로 바꿔가지고 막 개트롤 하는 그런 카드인데 막 리노가 갑자기 써버리면은 막 패 다 바뀌어가지고 져버리고 꽁패하고. 근데 이렇게 속공 하수인 3개가 나오는 건 좀 억지로 깨게 해주는데요. 서렌더님 원래 전설인가 뭔가 높은 티어 아니었나요? 프로 은퇴했다고 티어까지 확 떨어져 버렸네요. 그게 아니라 이 롤 프로분들도 게임 한동안 안 하면은 이 휴먼 강등 되잖아요. 저도 이 월초에 라식 수술 하느라고 약간 휴먼 강등된 느낌, 그런 느낌이에요, 저는. 잠깐만. 이 영능을 눌러야 되거든? 이 어둠의 화살 쓰면 깬 거 아님? 이분 뭐함? 이럴 수 있는데 아니야. 왜냐면은 이 어둠의 화살을 쓰면은 영웅 능력이 못 눌러. 그래서 치고 치고.
어? 어? 뭐야? 이 쓸모없는 임프를 애초에 칠 이유가 없구나. 어차피 체력 1을 두 개 만들면 되니까. 맞네요. 오케이, 인정, 인정. 이렇게 하고, 영웅 능력으로 피를 바치면 클리어. 오! 이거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, 이제. 모임. 야생 늑대 정령. 아군 하수인이 피해를 받을 때마다 적 영웅에게도 그만큼의 피해를 줍니다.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. 나머지는 효과가 없으니까. 오. 모임. 모임, 모임. 잠깐, 모임. 왜 죽은 거임? 뭐야? 아, 아군 하수인이 피해를 받을 때마다? 아, 이해했어, 이해했어. 그래서, 잠깐만. 아하. 이해하는 거 맞나요, 이분? 아, 그럼 이렇게 깨면 되겠네. 고리 먼저 한 다음에 지옥물꽃 물약을 써버리면은 동시에 죽으니까 이제 데미지 안 받겠죠?
서렌더님 구독권 가이 지원해 주셔서
데미지 받아요? 왜 받아요? 좀 억진데? 원래 동시에 죽으면 데미지 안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었나?
야발 어떤 개념 없는 년이 구독권 선물했냐 뒤질래?
<laughs> 그게 무슨 소리예요, 선생님. 구독권 선물해주신 분한테 고맙습니다 해야죠. 왜 말을 그렇게 하세요?
예. 낭만가 티나 유튜브에서 하는
아, 스타크래프트 갤러리랑 축구 동아리 언급하지 마세요.
되면 방송 중이기만.
왜 갑자기 쓸데없이 언급해요? 다른 커뮤니티. 내 방송에서 언급 가능한 거는 이 하스스톤 갤러리만, 하스스톤 갤러리와 이 또 다른 커뮤니티는 뭐 굳이 꼽자면은 하스스톤 인벤, 하스스톤 커뮤니티만 언급하시기를 바랍니다. 영웅 능력 써야 돼가지고 2만원 남겨놔야 되거든. 그러면은 뜯겨라, 뜯겨라, 뜯겨라. 이러면 깼다.
이지. 혹시 이 공짜팩은 받고 싶은데, 이 묘수풀이 너무 어려워요. 이거 공략법 좀 알려주시면 안 되나요? 하시는 분들은 제가 하는 거 보고 따라 하시면 쉽게 깰 수 있습니다. 모임 이거. 너무 쉽잖아. 모임. 모임. 이걸 누가 못 깨요. 그냥 대충 해도 깨는구만. 어? 이것도 왠지 개 억지로 깨야 되는 미션일 것 같지 않아요? 님들아? 이 왠지 개 억지로 딱 봐도 이 암흑의 시간을 쓰면은 막 덱에서 존내 센 하수인 나와가지고 이 존내 센 하수인으로 보물을 지키는 용, 이 용을 죽여서 동전 2개로 영웅에 누르면은 되는, 왠지 개억지 전개일 것 같은 느낌. 정답. 잠깐만.
지같은 노래 치우고 아나까나 틀어줘.
처치한 후에 다시 공격할 수 있습니다. 처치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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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떡해! 그 다음에. 뭐야? 아, 이 공성두가 무적이 아니구나. 진짜 뭐함? <laughs> 잠깐만요. 어? 뭐지? 아, 내 생각에, 이 억지로 깨는 엔딩은 맞는데, 내 생각에 이 암흑 시선이 괜히 있는 게 아닌 것 같긴 해요.
메이플 안 하는데 잘하면 쌍년 때문에.
왜냐면 이 피발톱 용, 이 하수인이 피해를 받을 때마다 적 영웅에게 피해를 2줍니다. 이게 괜히 있겠어요, 솔직히? 이게 괜히 있는 게 아닌 것 같음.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한 다음에, 그 다음에 암흑의 시간을 써가지고, 네 마리 소환한 다음에, 잡고, 잡고.
잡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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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나 궁금한 거 있는데, 만약에 그냥 하수인 꽉 채운 상태에서 암흑의 시간 쓰면 어떻게 되지? 그냥 하수인 6마리 뽑으면 되지 않나? 그게 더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아니구나. 아, 아니다, 아니다. 아닌 게, 이 암흑 시간에 쓸 수가 없어. 마나가 모자라가지고. 아닌가? 쓸 수 있나? 보세요. 요렇게 해. 요렇게 해. 그 다음에 임프 소환진을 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치고, 빗자루로 치고, 마나 리필 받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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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고. 아, 이러면 3마리네. <laughs> 죄송. 이 메뚜기 때로는 3대만 때리고, 그 다음에 암흑시선으로 때리고, 암흑의 시간을 써서 하수인 4마리 뽑고, 어? 아, 또 잘못 썼다. 이거 아니다, 이거 아니다. 이거 아니고, 2마리만 쳐야 돼, 메뚜기 때로. 이 메뚜기로는 2마리만 때리고, 이 개체수 4마리를 맞춰줘야 돼. 이번에 빠르게 갈게요. 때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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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흑의 시간. 개체수 4개 맞춰주고, 그 다음에 나온 공성두로 잡아버리고. 정말 시간 낭비하는 거 좋아하시네요. 아니, 저는 다양한 방법으로 깰 수 있다는 거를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. 이러고, 동전, 동전, 영능, 뿜. 오, 이거 뭐임? 야, 이거 뭐야, 뭐야. 야, 이거 왠지 좀, 이 베르투그가 필드에 있는 것만 봐도 생 억지로 깨야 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? 일단 상대 필드, 동전 상자가 2개 있어요. 그리고 이 보랏빛 땅벌레, 이게 상당히 중요하겠죠. 이걸 어떻게 죽음의 메아리를 해결할지. 이 베르투그 혹시 모르시는 분들 있나요? 베르투그는 하수인이 뽑을 때마다 하수인이 복사해서 속공을 부여해서 소환을 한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악마를 2개를 뽑으면은 거대한 임프, 공포의 지옥 불악마, 그 다음에 오케이 하고, 이 동전을 빨리 받아야 되긴 할 것 같은데.
상대 주문 없으니까 당연히 내게 더 높죠. 오, 영혼관. 오. 진짜 개 억지네. <laughs> 아씨. 이 영혼관으로 3장을 뽑아가지고 하수인이 또 3마리 늘린 다음에, 그리고 또 나온 게 하필 공성두라 가지고, 이 공성두로 꿀 빨아가지고, 때리고, 때리고. 어! 아! 아! 아, 잠깐만. 아씨, 뭐야. 아, 이러면 불편한데요. 아닌가, 깼나? 지금? 자, 이렇게 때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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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고. 또 때려. 아, 이걸 못 잡는다, 결국에. 아, 그리고 영혼 능력도 눌러야 돼, 결국. 애초에 악마 감지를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. 괜히 패만 타고. 어차피 전령 내면은 무조건 영혼관 뽑으니까 영혼관이 1코로 3드로우 해서 훨씬 좋은데. 무시하는 비웃음 뭐야? 방금 이 새끼가 무시하는 비웃음 했어요? 이러고 그 다음에 동전 받아가지고 동전 쓰고 또 잡은 다음에 또 동전 쓰고. 야, 여기서 중요해. 여기서 악마 감지를 쓰면은 베르투그 효과로 두 마리 더 소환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공성도 이거 혹시 악마예요? 아닌데. 뭐지? 그게 악마일 리가 없잖아요. 악마일 수도 있죠. 이 하스스톤 종족값은 되게 기준이 애매하기 때문에 알려주지 말라요. 알려주지 마세요. 저 제 실력으로 깨고 싶어. 아, 도발하지 마. 아, 차단. 아, 왜 차단 버튼 없어? <laughs> 아씨. 도발하지 마. 아, 민성. 잠깐만요. 이거 알아냈다. 이거 걔 억지로 깨야 된다 또.
이러고 굴단의 손에 쓰면은 뭔가 나와요, 큰 게. 어? 일단 알았어. 이거, 영혼관을 두 장에 뽑아야 돼. 영혼관이 되게 두 장이 있네. 그래가지고 처음에 양마감지가 함정이야. 그래 까마귀 전령 내. 이거 맞아. 영혼관 뽑아. 그 다음에 까마귀 전령 한 번 더 내가지고 영혼관을 두 개를 뽑아야 돼. 그렇지. 그 다음에 첫 번째 영혼관 써요. 세 마리 뽑아요. <laughs> 그 다음에요, 이제. 그 다음에 두 번째 영혼관도, 잠시만요. 씨. <laughs> 넥스트 레벨. 이 악마의 불꽃이 왜 있을까? 저는 이거를 악마에다 바르는 게 아닐까. 공성주가 혹시나 악마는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, 생각해보니까, 이 악마의 불꽃으로 까마귀를 죽인 다음에 영혼관을 쓰는 거였어요. 바로, 이렇게. 그렇죠. 이러면 깼죠. 잠깐만. 한 마리 또 못 죽이잖아, 이거. 모임. 모임, 잠깐만. 진짜 동전이 젖으로 보이시나요? 아니, 동전은, 아니, 생각해보니까 이만화가 없네, 이러면은.
밴당하면 하스스톤 할 시간 아끼니 이득 아니.
시청자분들 훈수 두고 밴당하면 하스스톤 할 시간 아끼니 이득 아님. 훈수 두지 마세요. 자, 이거 맞아. 까마귀 전령 먼저 내는 거 맞아. 이건 진짜, 누가 뭐래도 맞아. 진짜. 이거 안 하면 깰 수가 없어. 그 다음에, 영혼관 쓰는 것도 맞아. 내가 봤을 때. 자, 여기서 공성도 뽑아. 뽑는 거 맞아요. 그 다음에, 동전을 먼저 받은 다음에 써버리자, 여기. 그렇지. 써버려, 써버려. 그 다음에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여기서가 이제 중요한데, 제 생각에는 까마귀 전령을 또 써요, 여기서. 그 다음에 여기서 영웅관을 한 번 더 뽑은 다음에, 건닝 아니에요. 저 지금 채팅 보고 있지도 않아요. 그 다음에 악마의 불꽃을 써가지고 <clears throat> 아씨 뭐야. 아, 악마의 불꽃으로 둘 다 잡아버려, 이 까마귀를. 그 다음에 영웅관을 쓰면은 <clears throat> 세 마리가 나오기 때문에 이러면은 완벽하게 깰 수 있죠. 좋아요, 좋아요. 쳐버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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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성두 펀치 왼쪽부터 한 대씩 다 때리면은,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서 나온 동전을 써버리면 대물. 킥킥 김정수 다 알면서 일부러 억지로 안 깨네? 아니, 억까를 하던지 억빠를 하던지 둘 중에 하나만 해. 네 번씩 하면 누가 못 겜! 솔직히 이거 내가 스트리머들 중에서는 잘하는 편일 것 같은데? 나보다 못 깨는 사람 많을 듯?
씨튜브 유바이언들아, 구독하고 봐. 구독도 안 하고 보고 있어.